그래서 음, 여기 삼 다시 삼 저기 경제 효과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, 키에프가 뭐냐면 대외경제정책연구원을 이야기합니다. 케이아이이피. 주로 이 통상 관련해서 이런 통계를 내고 정책 자료들을 생산하는 데죠. 이걸 이제 우리가 흔히 데이터 마사지라고 부릅니다. 마사지 혹은 조작, 곧 연구 방법론상 두 번째 여기 국제적으로 인정받기 어려운 그들만의 곧 차라리 정치적 방법론이라는 거죠. 과학적 방법론이라기보다는 정치적 방법론을 사용한 결과로서 어, 방금 언급한 것처럼 우리들이 저희들 쪽에서 해보니까 표준 방법론, 국제 표준 스탠다드를 통해서 해보니까 양쪽 똑같이 한미 에프티에이를 하게 될 경우에 한국 쪽의 무역수지가, 무역수지 흑자가 대폭 감소하고 일자리 효과 역시 매우 과장되어 있으며 시장 선점 효과, 우리가 먼저 가서 마치 미국 시장이 무슨 그 아무도 주인이 없는 것처럼 먼저 뛰어가기만 하면 마치 우리께 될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데 어, 뭐 그렇다 치고 제가 말씀드린 거는 시장 선점 효과도 있지만 시장 선점 당하는 효과도 있습니다. 우리 시장이 선점 당하는 효과도 같이 봐야죠. 최근에 그 아이엠에프 안에 보면은 아이이피라고 그 감사기구가 있습니다. 왜 아이엠에프가 이번 금융위기 때 금융위기를 막지 못했는지 통렬한 자기 비판을 하는 거죠. 그 감사 보고서를 읽어보면은 왜 그랬냐? 왜? 다른 무엇보다도 그 이런 어떤 아까 말씀드린 그런 이 경제학 그 이 계량 모델이라고 그럽니다. 모형. 그러니까 일반 균형 모형을 지나치게 과장했고 지나치게 과신했다. 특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위키리크스를 읽어보면 더욱더 그런 심정이 강하게 됩니다. 누구를 위해 이 사람들 지금 어, 어느 나라 사람인지 통상교섭 본부장이라는 사람이 미국의 이익을 위해서 죽도록 싸웠다고 하는 이 이상한 나라, 죽도록 미국의 이익을 위해 싸우는 이런 나라, 그 사람들이 한 협상 결과, 그 사람들이 좋아하는 경제 통계들, 그게 우리가 눈앞에 보고 있는 현실 아닙니까? 그래서 그 여기 삼 다시 사를 보시면 이제 한국하고 미국 사이의 경제 그 교역 구조를 잠깐 좀 참고를 하셔야 돼요. 여기 표가 나옵니다. 대미 경상수지라고 해요. 한국은행 자료인데 맨 왼쪽에 경상수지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? 이거는 이제 오른쪽에 있는 네 개 상품, 서비스, 본원소득, 이전소득이라고 하는 걸 다 합산한 결과입니다.
그래서 본원소득이라 하면 일종의 그 우리가 미국에 투자를 해가지고 투자 배당금, 그걸 이제 본원소득이라 부릅니다. 말이 더 어려워요. 이전소득이라 하는 건 그냥 말 그대로 주는 겁니다. 도네이션, 그냥 주는 거, 공짜로 주는 거. 그걸 이제 다 이 항목 계정별로 한국은행에서 매년 이런 통계를 잡습니다. 모든 나라와 함, 모든 나라에 대해서 상품 수지를 보면은 우리가 백이십육억 불 흑자입니다. 이천십 년에 서비스 수지를 보면 백이십삼억 불 적자입니다. 거의 비슷하죠. 본원 소득 수지, 그러니까 투자 배당금 한 육십구억 불. 그 다음에 이전 소득은 뭐 미미한 숫자고. 그래서 보면 그걸 총 해보니까 육십사억 달러 정도 우리가 경상수지 흑자를 내고 있죠. 미국하고 거래, 무역을 해가지고. 그죠? 그래 되면은 요 상품 수지 백이십육억 달러 가운데 백팔억 불 가까이가 자동차와 자동차 부품입니다. 압도적이죠. 어마어마합니다. 자동차 차지한 몫이. 그럼 나머지는 뭐냐? 나머지는 거의 없습니다. 해봐야 뭐 휴대폰, 전자 제품 아무것도 없어요. 그게 다예요. 우리가 적 흑자 내고 있는 게. 그 다음에 서비스 수지를 보면은 도대체 이게 뭐길래 적자가 거의 자동차 저렇게 팔아봐야 이게 뭐야? 여기서 적자 다 나면 어떻게 하는 거야? 의문을 가지실 겁니다. 그 다음 표를 보죠. 이게 무슨 말인지 대미 서비스 수지가 나옵니다. 서비스 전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백이십삼억 달러 마이너스입니다. 그런데 그 내역을 보면은 운송, 여행, 기타 이렇게 항목이 또 계정이 잡힙니다. 주로 보면은 적자가 여행 수지 이게 삼십칠억, 삼십팔억 불 가까이 적자고 기타가 팔십삼억 불 정도 적자입니다. 근데 이건 또 무슨 소리냐? 여행 수지가 뭐냐면은 유학 비용입니다. 유학하고 연수 비용입니다. 유학이 얼마나 한국 경제를 지금 짐이 되는지 엄청난 규모죠. 유학 연수 때문에 우리가 지불하는 금액이 이 정도입니다. 그 다음에 기타는 또 뭐냐? 그 다음 페이지 보시면 기타 서비스는 또 뭐냐? 보면은 쭉 통신, 보험, 그 다음 페이지, 예, 통신, 보험, 지재권, 사업 쭉 나오지 않습니까? 그중에 특히 지재권 보시면 마이너스 약 사십구억 불입니다. 그 다음에 사업은 사업 서비스를 보면 마이너스 삼십이억 불. 거의 모든 게 요, 여기서 지금 구멍이 나고 있는 거죠. 지재권이 뭐냐면은 로얄티입니다. 우리가 미국에 지불하는 로-, 로얄티가 매년 사십구억 불 가까이 되는 거 어마어마한 액수죠. 어마어마합니다. 그만큼 로얄티가 지불이 많이 되고 있는 거죠.